안녕하세요, 덕매입니다.
안녕하세요, 덕매입니다.
너무 기다렸다.
우리 짱스파의 드디어 정규 1집 가수 선공개곡으로 Supernova.
드디어 정규 수퍼노바.
수퍼노바. 명곡이다. 너무 궁금하니까 빨리 봅시다.
빨리 봅시다. 에스파 수퍼노바 뮤비 리액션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왜 항상
무슨 앱? 어?
뭐야? 뭐야? Some kind of supernova.
아, 이거 뭐야? 성건니 뭐야? 어머.
오, 오, 화면 전환되는 거 진짜 멋있다.
와. 오. 와, 눈. 어?
<laughs> 아니 근데 에스파 뮤비는 항상 차가 나오네?
넌 누구야? 진짜 누구야?
아, 뭐야, 왜 또 나?
어머!
와, 귀여워. <laughs> 뭐야?
와, 아니 화면이
어?
어머, 뭐야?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방금 AI 봤어? 애들 얼굴에서 AI도 있었어.
아, 미쳤다.
우와, 우와.
항상 차를 들더라.
어. 어?
<laughs>
윈터. 아, 너무 귀여워.
아니, 도대체 무슨 세계관을 보여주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
와, 어?
<laughs> 뭐야, 손가락.
손가락, 어머.
웽?
응? 아니, 그거 아니야? AI 아니야? AI가 나온 거 아니야? Real world로?
뭐? 아이 멤버들이?
응, 그런 거 아니야? 좀 이상했잖아, 좀.
그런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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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벽을 뚫고 와버려.
That's hot.
That's hot. Supernova.
와. 아, 이거 기계음 깔리는 거 봐.
춤도 너무 좋다.
어?
뭐야? 근데 왜 이렇게 지젤은 혼자 낯설지?
그니까. 아니, 봐봐. 봐봐, 약간 좀 다른 거 같아.
진짜. 이제 지젤 바꿔버리려고 그러는 건가? 왜 지젤 혼자 약간 다르지? 노선이?
그러니까 이 지젤만 달라.
어.
뭐야?
뭐야?
다시 돌아가는데, 처음으로?
스스스스 슈퍼노바.
<gasps> Oh my god.
아, 미쳤다. 아, 진짜 에스파 미친 거 아니야?
와. 와, 이거 진짜 너무 멋있어.
아, 진짜 에스파 미친 거 같아.
우리 마트에서 왔나? Oh, wait. 와.
와. 아, 너무 귀여워.
와. 와, 태풍을 만들어내고 있어. 왜?
뭔가 지금 방금 지젤 바뀌었어.
바뀌었어?
어! 어! 어, 뭐야? 어!
진짜 AI들인가?
AI네. AI야. 어?
와, 아니 미쳤다. SM 미쳤습니까? K-pop 밟을 거야 완전. 아, <laughs> 이거 진짜 너무 말할 게 없어. 너무 그냥
진짜 폭발. 초신성.
아, 진짜 수퍼노바 했다 진짜.
진짜 에스파가 에스파 했다.
와, 와, 이 미친 것 같아. 아니 진짜 말이 안 나온다. 뭘 말해. 말해서 뭐해.
아니, 아, 나 진짜.
이번에 이를 바득바득 갈고 나왔다 진짜.
정말로 next level이야.
진짜 next level.
Next level이라서. 아, 어떡해.
와, 아니 이거는 빨리 더 안 말 안 해.
말 못해.
그럼 이번에는 빌런이 AI 에스파?
그니까. I는 아닌 거잖아.
그러니까 I 멤버들은 또 아닌 것 같아.
I는 아닌데 AI인 몰라.
몰라. 아, 여튼 몰라.
누가 해석해주겠지 뭐.
여튼 일단 너무 좋으니까 저는 빨리 더 들으러 갈 거거든요.
몰라. 맞아.
죄송한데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진짜.
죄송해.
<laughs> 저 이거 100번 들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죄송해요. 리액션 또 실패.
<laughs> 몰라.
<laughs>
수수수수퍼노바. 안녕.
안녕.
짱스파 최고다 진짜.
최고야.
집 밟으러 왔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 개.